안녕하세요, 잼자매입니다. 오늘은 그 토스트 샌드위치 간단하게 만들 건데요. 잼이 아니라 저희는 전 자몽차로 하고 동생은 유자차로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자, 이게 내 거고.
동생은 이 유자차 노란 이거 하고 꿀유자차, 저는 이 자몽차로 하겠습니다.
자, 자, 먼저.
자, 일단은 이게 자, 일단 저는요 이 자몽차 뚜껑을 열어야 되는데 안 열리네요.
자,
그러면 티비에서 본대로 따라해볼게요.
그다음에 또, 아, 나,
들고 뚜껑 부위를 책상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열어볼게요. 오, 자,
오, 진짜 열린다.
역시 저녁밥은 저녁밥이고 저녁 간식은 저녁 간식이야.
음. 한 끼, 두 끼, 세 끼마다 역시 간식이 따라줘야죠. 이번엔 하나만 먹을게요.
음, 더.
맛있겠다.
음, 음, 시간을 딱 적당.
나 아침에 안,
저녁에는 두 개.
나 아침에 안 먹, 이거 저 아침에 먹을 거 아닙니다.
아,
지금 먹을 거예요. 너무 많이 발랐다. 결국에는 추가다. 야, 뭐야? 동생 현재 곱창을 꺼내 먹는 중입니다. 스파이 대작전 몰래 곱창 먹기 저도 하겠습니다. 곱창이 맛있어. 지금 진짜
벌써부터 냄새.
맛있어. 곱창 먹. 음, 이 샌드위치 먹고 또 먹어야지. 음.
지금 시간이 거의 오 분 남았어.
뭘 그렇게 먹냐? 아까부터 계속 먹냐?
샤워했잖아, 그래서 우리 종이로.
엄마 아니요. 나중에 주말에 시간 남으면 된다고 했지?
드디어 입에 들어온 이야기야.
자, 이번에는 곱창물을 말아서 먹.
엄마 몰래. 아니고 조금만. 엄마 아빠는 저기서 티비 보고 저희끼리 찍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말아서. 매운 게 땡겨. 언니 것도.
가만 뭐 아프다 많이 먹는다.
맛있다. 근데 맵다.
그만 좀 먹어야.
오늘 먹방을 끝내겠습니다. 오늘 먹은 거 토스트 두 개에다가
나 한 개. 그리고 곱창.
곱창만 있는 고기 한 그릇, 그리고 밥, 밥에 곱창 저, 저거 국물 말아먹는 거 음, 하나.
네.
그래서 네 그릇.
네, 그럼 다음은.
그리고 저 오늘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곱창에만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그래서 오늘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이러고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